에베소서 1장 3절로 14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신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가 일반적으로 복 받았다 할 때에 이 복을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 부자로 살면 복 받았다 그러죠. 물론 가난한 것보다는 부자가 훨씬 좋겠죠. 그리고 늘 아프고 힘든 세상에서 건강하게 아프지 않고 살면 얼마나 좋겠는가. 건강의 복을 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며칠 있으면 총선이 있는데 사람들이 명예를 얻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을 하죠. 그리고 이제 더 나아가서 자손들이 잘 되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사람들이 그 부분에서 잘 되면 야, 복 받았다 이렇게 생각들 합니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이러한 것들은 이 땅에서만 유효한 것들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영원토록 매우 가치 있는 어떤 신령한 복을 받았는지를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가 그것을 반드시 잘 알고 늘 기억하며 늘 묵상하면서 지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사도 바울이 옥중에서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비록 그가 옥중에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깨닫게 해주신 이 말씀은 우리들에게 매우 중요한 기독교의 진리로 우리가 마음판에 새겨야 될 매우 귀중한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주신 신령한 복 중에서 우리가 어떤 복을 받았는가? 첫째로 우리가 선택을 받은 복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창세전에 하나님 안에서 택하심을 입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미리 예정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하신 것입니다. 이 말씀은 그동안 많은 공격을 받아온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우리를 선택하셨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천에 하나, 만에 하나, 나를 선택하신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보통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어떤 신령한 복을 받았는가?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해 주신 복을 받았습니다. 우리를 선택하신 목적은 우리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가려면 반드시 우리 자신이 거룩하고 흠이 없어야 합니다. 죄악으로 인해서 더러운 상태로는 거룩하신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선택의 법칙과 주된 동기는 그 기쁘신 뜻대로라고 기록된 것처럼 하나님 뜻대로 우리를 선택하셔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신 것입니다. 이는 우리를 선택하신 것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적인 뜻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모든 일을 그 마음의 원대로 역사하는 자의 뜻을 따라 그분의 계획대로 된 것이라고 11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구원의 최종적이고 가장 큰 목적은 하나님 자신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는 것이라고 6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우리에게 주신 신령한 복은 어떤 것이냐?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복이라는 것입니다. 여기 5절에 보면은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들이 하나님을 아버지 이렇게 부를 수 있게 하신 것입니다. 이 얼마나 복되고 영광스러운 일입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받았습니다. 이제는 당당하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자녀로서의 권리를 누릴 줄 알아야 합니다. 그 권리 중에 하나가 천국권이 있습니다. 즉 기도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이제는 당당하게 구하여 받아 누리면서 사십시다. 자녀들이 부모한테 뭐 맡겨놓은 거 없어도 당당하게 아빠 나 뭐 사야 되니까 얼마 주세요. 당당하게 요청하듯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마치 맡겨놓은 걸 찾아가듯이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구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번째는 주의 피로 죄사함 받은 복을 받은 것입니다. 여기 7절에 보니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랬습니다. 이 대속이 없이는 사함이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더러운 죄는 예수님의 피가 아니고는 다른 방법으로 결코 제거되지 않는 것입니다. 앞에서 우리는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셨다고 했는데 방법론에 가서 주님의 피로 죄사함 받아 거룩하고 흠이 없이 깨끗하게 하신 것입니다. 만일 주의 피로 죄사함 받지 못한 사람은 아무도 천국에 갈 수 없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피를 보혈이라고 그러죠. 보혈. 우리가 그 보혈의 능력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아서 깨끗하게 된 것입니다. 다른 어떤 방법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에 어떤 인간의 공로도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구원의 복음을 듣고 믿게 하신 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13절에 보니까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그랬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복음을 듣고 믿음이 생긴 분들은 참으로 주님께로 신령한 복을 받은 분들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믿어지는 것도 감사한 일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수많은 전도자들을 통해서 복된 소식을 전해도 듣지도 믿지도 못하는 불쌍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이 복된 소식을 정확하게 듣고 믿어지는 것이 놀라운 은혜이고 신령한 복을 받은 증거입니다. 이제 우리나라에도 중요한 선거를 며칠 있으면 치릅니다. 사람들이 옷에 금배지를 달면 출세한 것으로 생각들을 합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로 신령한 복을 받아야 합니다. 이 땅에서 국회의원 몇 년 해먹으면 금배지 몇 년 달고 있으면 사람들에게 야, 너 국회의원 됐다. 그거 영광 받으면 무슨 얼마나 그게 영광스러운 일입니까? 그것도 잘해야지. 잘못하면 욕먹고 너무 어려운 자리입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이처럼 신령한 복을 주셨습니다. 우리의 신분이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이 되었어요. 어디를 가든지 천국 백성의 신분으로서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으로서 당당하게 처신해야 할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고 우리가 이렇게 죄사함을 받아 누릴 수 있는 엄청난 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사람들이 죄를 지으면 이 땅에서는 경찰이 잡아가고 교도소에 갇혀서 징역을 살게 됩니다. 그 사람들이 보석으로 석방이 되거나 교도소에서 나오게 되면 얼마나 기쁠까요? 그런데 우리는 영원한 지옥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자들인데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말미암아 우리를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의롭다, 이건 옳다 이 말이에요. 아무 결격 사유가 없는 자로 우리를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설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보배로운 피를 흘려 우리를 깨끗하게 해 주셨다는 이 사실을 우리가 생각할 때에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이렇게 귀한 복을 받은 자로 저와 여러분을 선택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선택하면 별로 탐탁스럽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로부터 선택을 받았다는 사실은 이건 어마어마한 복입니다. 그것도 창세 전에 미리 저와 여러분들을 선택하셨다는 이 사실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들에게 얼마나 다행스럽고 얼마나 복되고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러한 구원의 복음을 듣게 하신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믿음은 들음에서부터 난다고 그랬는데 많은 사람들이 헛된 이야기에 귀를 많이 기울입니다. 쓸데없는 세상의 음담 패설에는 아주 귀를 빨리 그런 이야기에 귀를 기울입니다. 그러나 이 사람을 살리는 이야기, 사람을 구원하는 이야기, 구원의 복음을 듣는 이 일에는 등한히 합니다. 그리고 이 구원의 복음을 듣고 믿는다? 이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야만 가능한 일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믿음을 주셨다는 이 사실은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어떻게 예수님을 보지도 못했는데 믿고 그분을 사랑하고 그분을 위해서 평생 헌신하고 섬기면서 살 수 있도록 이렇게 믿음을 주셨다는 이 사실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흠이 없는 자녀로 세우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아무 죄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시고 이 은혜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이 깨끗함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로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설 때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만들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비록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이 편지를 쓰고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놀라운 하나님이 주신 신령한 복에 대한 이 거룩한 진리를 바울 사도에게 깨닫게 하시고 또한 이 깨달은 바 진리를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로 알게 하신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역자들이 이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일보다 세상 명예를 얻는 것이 더 소중한 것으로 생각하고 엉뚱한 것에 정신을 팔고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것들은 이 세상 것들이요, 눈에 보이는 것들이요, 잠시 있다가 없어질 것들입니다. 그러한 것들에 정신이 팔려 있으면 영원토록 가치 있는 이 신령한 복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눈을 집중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로 집중해야 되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신령한 복을 생각해야 되고 그 은혜에 감사해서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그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면서 살 수 있다는 것은 참으로 가치 있는 일입니다. 이제 오늘 우리가 상고한 말씀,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신령한 복은 이 세상에 돈을 주고 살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특권 계층에게만 주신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선택한 주의 백성들에게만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이제 오늘 하나님이 주신 신령한 복, 하나님 우리를 선택하시고 우리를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시고 그리고 주의 피로 죄사함 받게 하시고 더 나아가서 주의 복음을 듣고 믿게 하신 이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이 사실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참으로 중요한 신령한 복이라는 이 사실을 마음 깊이 새기고 하나님께 찬미의 제사를 드릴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 눈에 보이는 것들에 너무나 많이 정신이 팔려 있습니다. 그러하오나 이러한 것들은 이 땅에 있을 동안만 잠시 유효한 것임을 우리들이 깨닫나이다. 이러한 것들에 정신이 팔리지 않게 하시고 오로지 하나님이 주신 신령한 복을 생각하고 이 신령한 복을 받아 누리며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리는 저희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